는 티엔티 대포를 만들어 볼 건데요.
그 핸드폰 그 영상, 영상을 그
재료는 그리고 티, 재료는 티엔티, 그리고 흑요석, 물 양동이,
댓글에 나 못해 그래. 엄마 스피커 주방 같이 사.
그리고 여기서 쭉 아래로 가서
음, 맞아. 너무 아파, 이거. 음.
redstone 탐지기,
혜야, 나, 나 초대 좀 보내줄래?
여기서 반블럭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다섯 개를 두고,
아니, 상혜야, 우리한테 초대 보내줘. 가자.
야 잠깐만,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올려주고 옆으로 해서, 아 그리고 재료가 한 가지 더 있는데 redstone 가루를
음, 이게 뭐야? 이게 누나 거야. 이게 내 거라고? 응.
이렇게 해주고
그 누나 때 댓글 깔리잖아. 이게 누나 조용히. 왜 어제 뭐? 어, 이거야. 아마 그거일 것 같은데? 이게 회색이잖아. 나 이거 빨리 떼. 이게 내 거야.
여기다가 이제 한번 이게 맞을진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건데 이게 맞을지 모르겠어요.
아, 응.
이게
충전기 써야 되는데.
어, 이게 아닌가 보네요.
충전,
이게 이렇게인가? 이게 이렇게가 아니라
음, 나 충전기 껴야 되는데 충전기가 없어.
이렇게였나요?
제가 안 돼서.
이렇게 버튼을 누르면은
없어.
티엔티가 왜 저기로,
충전기가 없어.
아, 얘가 저렇게 됐었구만. 아니, 얘가 터져.
이렇게 이렇게가 맞나? 잘 모르겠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게 맞는 걸로 아는데 이게 아니네요. 오늘 영상은 실패할 것 같습니다. 제 티엔티 대포를 진짜 잘 못 만들어요.